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2장 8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가서 2장 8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틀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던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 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매일 성경에서는 우리가 아가서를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앞에 보시면 아름답고 고결한 사랑, 그렇게 아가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가서는요, 남녀 간의 사랑을 다루는 사랑의 연가이지요. 연가라는 뜻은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하며 부르는 노래입니다. 요즘 여러분 유튜브 보시면 실시간 차트 아니면 멜론 차트 100위 중에 1위를 꾸준히 차지하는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그 노래는요, 다비치라고 하는 여성 듀엣이 부르는 노래를 리메이크한 그런 노래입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고요, 아직 들어보지 못한 분도 있겠지만 그 노래를 들어보시면 매우 서정적이고 아주 감정을 자극하는, 우리가 말하는 정말 사랑의 연가가 담겨져 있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8절에서 보시면요, 이제 여인을 만나려고 달려오는 남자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인은 지금 남자의 목소리를 알아채고 오늘 보니까요, 보라라는 감탄사로 그가 오는 모습에 매우 흥분하고 또 매우 좋아하는 그런 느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지요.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어떻게 해요? 산에서 달리고 또 작은 산을 어떻게 해요? 빨리 넘어오는구나.
여러분, 사랑하는 자가 달려오는 모습을 오늘 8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요, 그가 달리다, 우아함으로 달리겠죠. 마구잡이로 달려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멋진 모습으로 달려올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넘어오는구나. 아주 민첩하게 넘어오는 것이죠. 여기서 보면 우리가 마치 눈앞에 생생하게 그려지는 장면과 같이 우리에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릴 적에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손가락으로 여러분 펌프질을 이렇게 하면 앞으로 다그락 다그락 달리는 그런 말 아시죠? 어릴 때 이렇게 누르면 그게 되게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 매우 갖고 싶었죠. 거기에 보면 달그락 달그락, 오늘 여기서 달리고, 이 달리고 히브리어가 뭐냐면 달라그, 달라그 들어가요. 오늘 이 남자는 여인을 보기 위해서 달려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동사가 있는데요, 달리다라고 하는 표현하는 카파츠가 있습니다. 이것은 히브리 성경에 보니까 단 한 번 등장하는 동사로 동일하게 도약하며 뛰는 모습, 그것을 묘사합니다. 여러분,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오늘 그 남자는 활력 있게 또한 기만하게 자신감 있게 오늘 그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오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요, 1장에서 이미 여인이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요, 그 여인은 목동처럼 꾸미고, 그리고 목자, 그 남성들이 있는 그 목자들 가운데에, 그 가운데에 발자국을 뒤쫓아 그가 미래의 장소까지 도착한 바가 있었는데, 이번에는요, 이제 누가 옵니까? 남자가 위험을 무릅쓰고 그 여자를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드디어 이제는 도착했지요. 그리고는 창문의 창살 틈으로 집안일을 하고 있는 그 여인과 눈이 마주치게 됩니다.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는 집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오늘 성경에 보니 벽 뒤에 서서 그 여인을 바라보고 있고 또 여자가 하는 일들을 들여다본다고 말합니다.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오늘 여자는요, 남자는요, 그 여인의 그 담벼락에 기대어서 줄곧 사랑하는 여인을 따라가며 그 눈과 마주치고 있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는 좋은 감정, 그리고 좋은 장면, 그리고 좋은 추억들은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이 또 다른 우리에게 하루에게 또 즐거움을 주는 요소가 되어집니다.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또한 구약의 다른 성경이 기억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40장 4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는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골짜기와 산을 지나 또 시간의 강과 죽음의 늪을 지나 건너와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다른 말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또한 요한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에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의 깊이를 우리는 로마서 8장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입니다. 여러분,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사랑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는요, 이제 남자는 드디어 여자에게 청혼합니다. 10절에 보니까요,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함께 가자. 원문에 보니까요, 너를 위하여 라는 말이 있었답니다. 너를 위하여. 여러분, 이 표현은 또한 13절에도 반복되어집니다. 그래서 남자의 청혼은요, 보니까 한순간의 감정, 남성으로서의 한순간의 그 감정으로 이 여인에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이 청혼은 정말 그 여인, 사랑하는 여인의 안락과 평안함을 위해서 그 집 밖의 세계로 그녀를 부르는 것이었지요. 여러분, 정말 사랑한다면 나 자신도 나의 것도 희생할 수 있지 않습니까? 쉬운 일은 아니지만요, 정말 사랑한다면 그 감정까지 동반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를 부르셨는데요, 어디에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죄와 사망에 있었던 우리가, 그 있었던 우리를 하나님은 불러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니 부르고 이렇게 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또한 로마서 10장 13절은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초대하시고 초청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이제 그 여인과 함께 아름다운 봄의 정취를 노래하며 여인과 함께 거들자라고 청혼합니다. 오늘 이 남자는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토록 보고 싶었고 그토록 애달팠고 그토록 원했던 그 여인과 청혼하며 그리고 그 말을 들었던 그 사람과 함께 있다라는 게 얼마나 좋을까요? 밖에는 어땠습니까? 오늘 보는 성경은 겨울도 지났답니다. 비도 그쳤답니다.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한 때라고 말합니다. 이제 서로 사랑하는 이 여인의 관계였기 때문에 남자는 그 여인을 오늘 성경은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라고 노래하며 그렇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은요, 결혼하기 전에 사랑하는 남녀가 자연에서 어떠한 곳에서 우리가 건전한 교제를 하는 것은 아가는 아름다운 곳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오늘 주님은 이 교회가 즉 창조의 영광을 즐기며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그런 기쁨을 누리고 계십니까?
우리는 누려야 할 것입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유하며 그 기쁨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은 이제 15절을 통해 방해꾼들을 경계하게 하고 또한 서로에 대한 그 신뢰와 사랑을 계속 이어갈 것을 말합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아멘. 여러분, 두 사람은 서로 서로에게 속해 있다라고 말하며 늘 그리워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결혼 전 연인 관계에서도 서로가 서로에게 속했다라고 하는 그 의식을 가지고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선을 넘지 않는 것. 특히 우리가 근래에 보면요, 사람을 너무 쉽게 만나고 또 너무 헤어지는 풍조가 있습니다. 심지어 결혼하기 전에도 둘이가 여행 가고 뭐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나쁘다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이런 풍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성경에서의 가르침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 젊은이뿐만 아니라 또 이미 결혼한 우리들도 우리가 하나님의 가르침, 즉 성경의 말씀들을 우리는 더 귀를 기울이고 우리는 그 생활들을 유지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는 한 사람, 즉 한 남자와 한 여자를 사랑하고 또한 두 사람이 연합하는 것은 아름다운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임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앞으로 결혼을 생각하는 우리 청년들이 있다면요, 오늘 말씀이 좀 시금석이 되어지길 바라고요. 또 이미 결혼 서약을 통하여 부부가 된 우리들이라면 좀 초심을 잃지 않고 그때를 좀 기억하면서 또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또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에 열매가 맺어지듯이 서로 사랑함으로 주님과 하나됨이 가득할 것이고 또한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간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귀한 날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